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고 계시죠? 또 큐티도 매일매일 많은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2월 24일 하나님의 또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찬송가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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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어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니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되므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 하나라도 주어 나와 내 벗을 즐기게 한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이죠. 근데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이것이 탕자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탕부의 이야기, 정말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또 우리 하나님의 이야기를 또 우리가 읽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탕자와 탕부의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 재산 상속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비유에 등장하는 이 재산 상속의 관례는요, 아버지가 죽어야 상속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버지가 물려주죠. 자기의 재산을 줍니다. 그것은 이 아들에게 정말 자기의 정말 신세, 자기의 삶을 정말 아들이 요구하는 대로 주었다라는 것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며칠이 안 되어 먼 나라에 가서 재산을 탕진하고 이방인의 돼지를 치는 신세로 전락하여 버립니다. 자, 이렇듯 아버지를 떠난 삶은 비참한 삶이 되는 것이죠. 물질, 재산이 아니라 아버지와의 관계가 이 아들에게 풍성한 삶을 허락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고서 아무도 자기를 도와주지 않는 그러한 인생을 경험하고 나서 이 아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를 결심합니다. 오늘 17절에 보면 이런 단어가 나오죠. 스스로 돌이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것이 영어로 보면요, came to his sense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새번역에는요, 제정신이 돌아와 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회개는요, 무엇부터 시작하는 줄 아십니까? 제정신이 돌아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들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18절입니다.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자, 이것이 참다운 신앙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죠. 사람에게 죄를 진 것은 하나님에게도 죄를 진 것이고, 하나님에게 죄를 지었을 때 사람에게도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두 번이나 21절에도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서 어떻게 하죠? 아버지께 돌아갑니다. 자, 이것이 회개의 아주 중요한 두 가지의 요소인데요. 첫 번째는 정신을 차리고 회개하고 내가 정말 죄를 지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회개는 무엇이죠? 돌아선다라는 겁니다. 돌아가느니라 실천과 나의 삶의 행동이 있을 때에 참다운 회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들이 이제 아버지께 돌아갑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아버지가 거리가 먼데, 상거가 먼데 그 아들을 보고 정말 먼 거리에서도 자신의 아들인 것을 깨닫고 달려오게 됩니다. 아들이 달려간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달려와 그를 안고 두 팔 벌려 기쁘게 맞아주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부모 되신 하나님이신 겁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 갔을 때, 주님께 돌아갈 때 그는 미쁘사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는 아무 자격 없지만 갚을 수 없는 그 은혜와 사랑에 주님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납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새벽에 우리 제정신으로 돌아오고 주님께 came to his senses, came to our senses, 우리의 삶의 본 자리, 정말 주님의 자리로 돌아올 때에 회개의 영이 임하여 회개가 열리고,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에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내어놓아야 할 죄는 무엇인가요? 또 우리의 허물을 용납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지 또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가 않죠. 오늘 이야기가 25절부터 이제 2부가 시작됩니다. 즉, 돌아온 탕자가 있다면 머물러 있는 탕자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모를 때에 하나님을 떠난 아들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모를 때에 하나님과 함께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 등을 돌린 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25절부터의 이 아들은 바로 맏아들이죠. 이 동생이 돌아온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갖게 되고 분노를 일으킵니다. 그런데 그 분노와 불만의 중심이 어디에 있죠?
이 동생의 죄가 아닙니다. 아버지가 이 동생의 죄에 대해서 죄 안 졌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동생도 회개하죠. 근데 이 맏아들은 무엇이 마음에 안 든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반응입니다. 아버지의 행동에 그는 불만을 느낀 것이죠. 왜요? 그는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모를 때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죄 졌다, 이걸 용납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 죄를 우리가 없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용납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신 그 갚을 수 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갚을 것이 없고 죄가 있고 허물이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지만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받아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우리가 은혜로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먼저 받고 그 사랑을 먼저 받은 복 있는 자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아들은 이러한 특권을 누리면서도 그것을 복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왜요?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아들은 분노하면서 아버지께 화를 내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게 됩니다. 즉, 이 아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다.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다라는 것이죠. 그때에 31절과 32절에 이렇게 오늘 이야기는 끝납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 동생이라는 거예요. 내 아들만이 아니라 네 동생이다. 또 나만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즐거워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의 마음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왜 기뻐하지 못하십니까? 왜 함께 즐거워하지 못하십니까? 왜 용납하지 못하십니까? 그거는 그들의 죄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모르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 맏아들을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 그 바리새인들에게 깨달음의 말씀으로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이 바리새인 이 모습은 단지 이 시대의 바리새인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먼저 믿은 자로, 먼저 교회 다니는 자로, 먼저 하나님의 제자다, 자녀라고 하는 우리들이 맏아들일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탕자입니다. 주님께로 돌아옵시다. 제정신이 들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과 은혜가 우리 또한 자격 없음으로 갚을 수 없는 은혜, 어떻게 갚는다고요? 그 사랑을 전하고 베푸는 것. 우리도 갚을 수 없지만 그렇게 살아갈 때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 한 것이다. 우리를 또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용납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오늘 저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한 줄 묵상을 보면 하나님은 어떤 무리가 아닌 우리 개개인을 인격적으로 사랑하신다라고 데이비드 플랫 목사님 Radical이라는 책을 지셨죠. 이 목사님께서 오늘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 나를 사랑하신 주님, 그리고 그 사랑이 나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개개인의 삶 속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 사랑을 또 오늘 누리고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곁에서 누리는 복으로 만족 못하고 집 떠난 이의 죄, 아버지와 늘 함께 있으면서도 아버지 소유가 다 자기 것이 되는 특권을 소중히 못한 이의 죄가 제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저는 어떤 탕자입니까? 혹시 하나님을 떠난 죄의 탕자가 아닌지 주님께로 돌아옵니다. 또 하나님과 함께하면서도 주님과 함께하면서도 늘 감정에, 우리의 분노에, 우리의 깨어진 자아에 묶여서 사는 삶은 아닙니까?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주께 나와 오늘 이 탕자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를 찾으시는 탕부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고 또 우리가 또한 이 맏아들의 탕자는 아닌지 돌아볼 수 있는 오늘 아침 되게 하시고 회개의 영이 임하여 회개하며 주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고 바꿀 수 없는 주님과의 친밀한 사귐, 그 사귐을 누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